여기 젤라또만의 장점이 있을까요?
일단 깨끗하고요. 뒷맛이 없습니다. 손님분들의 반응을 좀 비유하자면 자연 그 잡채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오!
네.
와.
그걸 먼저 한번 드려볼까요?
먹어볼까요?
네.
자몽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?
네.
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신 거를 잘 못 먹어요.
네.
저는 거짓말을 잘 못해서 이거부터 먹어볼게요. 이게 뭐지? 이거는 아이스티 맛 나는데?
그거는 얼그레이고요.
옥수수?
피스타치오고요. 네네네.
피스타치오. 이거 녹차죠?
녹차랑 비슷한데 말차입니다.
딸기부터 먹어볼게요. 얘는 100% 딸기지. 딸기 아닌 거 아니야? 어? 수박이다!
네, 맞습니다.
아, 이건 초코지. 이것도 초코 아닌 거 아니야? 아, 위스키랑 먹으면 정말 맛있겠다.